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운동법칙, 뉴턴의 일, 이 법칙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물체의 운동을 표현하기 위해서는 변위, 속도, 가속도 이런 것들로 물체의 운동을 표현한다는 걸 우리가 배웠습니다. 그렇다면 물체가 운동을 할 때 과연 어떤 규칙을 가지고 운동을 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뉴턴 제일 법칙이라고도 하는 관성의 법칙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죠. 가만히 있는 물체를 움직이게 하기 위해서는 힘을 가해줘야 되고요. 움직이는 야구공을 반대쪽으로 날리는 듯한 물체의 운동 상태를 바꾸려고 해도 힘을 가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물체의 속도가 바뀔 때는 주위와 상호작용이 반드시 필요한데요. 그렇다면 거꾸로 생각해서 아무런 상호작용이 없다면 물체는 어떻게 운동할까 하는 겁니다. 자, 수평한 땅 위에서 공을 밀면은 공은 굴러가다가 언젠가 멈춥니다. 자, 이걸 보고 아무런 힘이 작용하지 않을 때 물체는 멈춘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실제로 공은 바닥과의 마찰력이 작용하기 때문에 멈추게 되는 거죠. 만약 마찰이 전혀 없는 우주 공간에서 공이 움직인다면 공은 영원히 미끄러져 나갈 겁니다. 즉 물체가 일정한 속도로 운동을 계속하는 데는 힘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And uh,
자, 여기는 우주정거장 속인데요. 이렇게 물방울한테 굉장히 작은 힘만 딱 가해주면은 물방울은 같은 속도로 운동을 계속합니다.
pretty neat stuff.
이처럼 질량을 가진 물체라면 운동 상태를 계속 유지하려는 그러한 성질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를 우리는 관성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아이디어를 처음 제안한 게 천오백 년대 말에 갈릴레이가 제안을 했고요. 뉴턴이 이를 하나의 운동 법칙으로 정리를 하는데 이를 우리는 뉴턴 제일 법칙 혹은 관성의 법칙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관성의 법칙은 물체의 외부로부터 아무런 힘이 작용하지 않을 때 이 조건이 붙고요. 정지하고 있는 물체는 계속 정지 상태를 유지하고요. 운동하던 물체는 일정한 속도로 운동한다입니다. 여기서 속도라 함은 빠르기와 방향이 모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같은 빠르기로 한쪽 방향, 즉 직선으로 계속 운동해 나간다는 걸 의미를 하죠. 그래서 이를 등속 직선 운동이라고 하죠. 자, 그러면은 정지해 있거나 등속 직선을 하는 경우에는 물체의 힘이 작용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즉 두 상태는 동등한 상황이라는 거죠. 자, 만약에 비행기가 등속 직선 운동으로 날아가고 있습니다. 실제로는 굉장히 큰 공기 저항이 작용하고 있고 엔진에 의한 추진력도 작용하고 있지만 이것들이 다 상쇄가 돼서 영이 되기 때문에 비행기는 등속 직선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때 안에 탄 사람을 한번 보죠. 비행기가 일정한 속도로 달리고 있을 때는 비행기 안을 자유롭게 걸어 다닐 수가 있습니다. 마치 비행기가 정지하고 있을 때와 마찬가지로 말이죠. 그래서 이때 그루트는 이 비행기가 정지하고 있는 상태인지 혹은 움직이고 있는 상태인지 창밖을 보지 않으면 알 수가 없습니다.
나중에 상대성 이론 할 때 다시 나오겠지만 정지하고 있거나 이렇게 등속 직선 운동하는 두 경우를 관성계라고 이야기한다는 걸 참고로 기억을 하고요. 이 둘은 동등하게 취급할 수 있다는 거. 하지만 비행기가 착륙하고 속도를 줄이는 과정에서는 사람은 계속 움직이려 하고 비행기는 느려지려 하기 때문에 사람이 앞으로 쏠리는 듯한 느낌을 받게 되는 거죠. 바로 관성 때문입니다. 차가 급출발할 때도 사람은 정지 상태를 유지하려고 하고 있는데 차가 앞으로 튀어나가기 때문에 사람이 뒤로 쏠리는 듯한 느낌을 받게 되는 겁니다. 이것도 관성이라는 걸 가지고 있기 때문인 거죠. 자, 이렇게 힘이 작용하지 않을 때 물체의 운동 상태가 변화하지 않는다면 반대로 힘이 작용한다면 물체의 운동 상태가 바뀌게 될 거라는 거죠. 힘을 가했을 때 물체의 운동 상태가 얼마만큼 바뀌느냐, 이를 나타낸 법칙이 바로 뉴턴 제이 법칙입니다. 여기서 나오는 개념이 질량이라는 개념이 나오고요. 두 그루트에게 힘을 가해 운동 상태를 변화시킨다고 생각해 봅시다. 오른쪽 그루트가 훨씬 더 힘들겠죠. 왜냐하면 질량이 크기 때문입니다. 질량이 클수록 물체의 운동 상태를 변화시키기가 더 힘들어지고요. 반대로 질량이 작을수록 물체의 운동 상태를 변화시키기가 쉬운 거죠. 자, 그렇다면 힘은 물체의 운동 상태 변화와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사람이 공에 힘을 가하는 경우와 타노스가 힘을 가하는 경우를 비교해보죠. 당연히 힘이 크면 클수록 물체의 운동 상태는 더 급격하게 바뀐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하지만 이런 경우를 생각해보죠. 자, 물방울은 위에서 아래로 떨어집니다. 중력을 받아서죠. 중력을 받기 때문에 물방울은 계속 가속이 되어야 하지만 아래로 떨어지다 보면 어느 일정 속도에 도달한 뒤에는 일정한 속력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자, 중력이 계속 작용하는데도 불구하고 왜 물방울은 일정한 속력으로 떨어질까요? 이는 반대 방향으로 작용하는 힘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때 이 힘은 공기 저항이 되겠죠. 공기 저항과 중력이 같을 때 이 물체에 작용하는 힘은 상쇄가 되어서 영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물체의 운동 상태를 변화시키는 힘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때는 여러 힘이 동시에 작용할 때 이들을 하나로 합한 것과 같은 효과를 내는 하나의 힘, 즉 여러 가지 힘을 하나로 합친 그 힘을 우리는 알짜힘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물체의 운동 상태를 변화시키는 뉴턴 제이 법칙을 정리를 하면 물체에 힘이 작용할 때 물체는 알짜힘 방향으로 가속합니다. 이때 가속도의 크기 A는 물체에 작용하는 알짜힘 F에 비례하고 질량 M에 반비례합니다. 이것이 바로 뉴턴 제이 법칙입니다. 가속도의 법칙이라고도 하죠. 이를 식으로 표현하면 A는 이런 형태로 나타낼 수 있고요. 이 식이 바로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F는 엠에이라는 식이 되는 겁니다. 자, 힘, 질량, 가속도의 기호와 단위를 다시 한번 정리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힘은 기호로 F라고 쓰고요. 포스 앞글자를 딴 거죠. 단위는 N이라 쓰고 뉴턴이라고 읽습니다. 질량은 M을 쓰고요. 단위는 킬로그램을 사용합니다. 가속도의 기호는 A고요. 미터 per second 제곱을 사용을 하죠. 이를 F는 엠에이 식에 적용을 해보면 일 뉴턴의 힘이란 질량이 일 킬로그램의 물체를 일 미터 per second 제곱으로 가속시킬 수 있는 힘이다 라고 정의를 할 수가 있죠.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